최근에 소행성에서 광물을 채굴해서 지구에 팔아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한 논문이 Planetary and Space Science 저널에 게재가 되었습니다. 최근 들어서 치솟는 국제유가와 전쟁 여파, 그리고 코로나 회복 등등 여러가지 이유로 인플레이션이 발생을 하고 물가가 치솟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가가 치솟는 데는 여러가지 이유가 있지만 원자재 가격 상승은 하루 이틀의 일이 아닌 수십 년 전부터 진행이 되었고 예견이 된 일이죠. 현대 문명을 만들어준 석탄, 석유, 천연가스 등의 화석연료는 아직까지는 매장량이 많이 남아있다곤 하지만 분명히 유한한 에너지입니다. 현재 기술로도 자동차가 가솔린을 태워서 나온 이산화탄소를 모아서 다시 가솔린을 만들 수는 있지만 태울 때 나오는 에너지보다 다시 만들 때 필요한 에너지가 더 크기 때문이죠. 열역학적으로만 보자면 화석연료는 지구라는 배터리에 충전이 된 에너지고 우리는 그 에너지를 방전하고 있는 셈입니다. 문제는 지구가 저장해놓은 에너지가 무한이 아니고 지구가 충전해놓은 에너지를 전부 사용하기 전에 대체 에너지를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 채널 초창기에 수소차 영상에서 얘기한 것처럼 화석연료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많은 원자재들이 필요하고 원자재 가격들은 계속해서 높아지는 것이죠. 이러한 문제에 대해 아예 원자재를 우주에 있는 소행성에서 채굴하자는 아이디어가 있었지만 진지하게 논의조차 안 됐습니다. 왜냐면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우주에서 광물을 채굴해서 지구로 가져올 경우 수익은커녕 손익분기점의 근처도 가지 못하는 수익성이었기 때문입니다. 뭐 지금까진 말이죠. 최근에 소행성에서 광물을 채굴해서 지구에 팔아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한 논문이 Planetary and Space Science 저널에 게재가 되었습니다. 기존에는 소행성에서 광물을 채굴하고 지구로 가져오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비용이 판매 수익보다 훨씬 비쌌지만 이제는 그 손익분기점이 흑자로 바뀌는 그 지점에 거의 접어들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최근에 인플레이션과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사업성이 좋아지고 로켓 비용이 계속해서 저렴해지고 있는 데다가 이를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아이디어들 덕분인데요. 지구 근접 소행성인 NEO에서 채굴하는 게 효과가 좋다고 생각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장기적인 수익의 관점에서는 화성과 목성 사이에 있는 소행성 벨트의 소행성에서 채광을 하는 게 이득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어쩌다가 한번 지구 근처를 지나가는 소행성에서 광산을 지으면 초기 투자 비용을 다 회수하기가 힘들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문제는 그렇다고 화성보다 먼 소행성대에서 광물을 채굴하려면 NEO에서 채굴을 하는 것보다 평균 7km/s의 델타 V가 추가로 필요하기 때문에 많은 운송 비용이 발생하죠.
CFA의 천문학자인 엘비스와 맥도웰 박사 등이 참여한 연구에서 제시를 했던 방법은 화성의 위성인 포보스의 광석 처리를 위한 대규모 기지를 구축하고 화성의 궤도를 이용해서 매우 낮은 델타 V로 소행성대에 접근을 해서 광물을 채굴한 후 이를 포보스에 위치한 처리 기지로 가져와서 금 같은 귀금속이나 니켈, 희토류 등으로 처리를 해서 충분한 양이 모였을 때 지구로 보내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으로 기존에는 불가능했던 우주 채굴 사업의 사업성이 생기는 이유는 단순히 소행성에서 채광만 하면 순도가 낮은 광물 상태로 지구로 보내야 하는데 우주에서는 운송 비용이 아무래도 너무나도 비싸기 때문에 최대한 순도가 높은 광물로 정제를 해서 지구에 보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금광석 1톤을 채굴한다고 해도 안에 들어있는 순수한 금은 5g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금광석 1톤을 지구로 보내는 것보다 우주에서 순수한 금만 1톤을 모아서 지구로 보내는 게 훨씬 더 수익성이 높기 때문이죠. NEO 같은 경우에는 매우 불규칙하고 워낙 소수의 소행성만 존재해서 이러한 방법을 쓸 수가 없지만 화성과 목성 사이의 소행성 때에는 무수히 많은 소행성들이 존재하고 화성의 위성인 포보스는 대규모 공장을 짓기에 충분한 크기를 가졌으면서 중력은 거의 없어서 이런 방식의 사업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중요한 건 이 방식으로 그동안은 손익분기점이 넘지 않아서 SF 소재로나 등장하던 우주 채굴이 현재는 손익분기점을 넘기 직전에 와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처럼 원자재 가격이 상승해서 사업성이 좋아지고 로켓의 발사 비용이 계속해서 저렴해지다 보면 우주 채굴 사업은 돈이 되는 사업이 될 것이고 여기에 투자하는 대기업이 등장한다는 것이죠. 실제로 현재 스페이스X에서 시범 비행을 앞두고 있는 스타쉽이 성공하게 되면 로켓 발사 비용이 획기적으로 저렴해지고 이러한 사업이 사업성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아이디어가 재미있는 것은 우주 채광 사업이 큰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 소행성 근처에 메인 기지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화성의 위성인 포보스는 그 둘레만 거의 100km로 그 자체로도 상당한 크기를 지니고 있고 자체로도 많은 광물 자원이 있어서 자체 자원으로 광물을 정제할 공장을 지을 수도 있고 화성에서 물이나 식량 같은 거를 조달하는 게 가능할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논문의 주장대로 가까운 미래에 포보스에 공장을 짓는 기업이 등장하게 된다면 화성에 인류가 사는 도시를 만들겠다는 머스크의 사업도 사업적 타당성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화성에 만든 물이나 식량을 포보스에 있는 공장에 수출해서 수익을 낼 수도 있고 아예 이런 소행성 채광 기업의 베이스 기지가 되면 일자리도 생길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저 화성에 가고 싶다는 이유만으로 혹은 인류를 행성 간 종으로 만들기 위한 이유만으로 화성을 개발할 동기부여는 부족하지만 인류 역사상 새로운 지역에 돈이 될 만한 자원이 있었을 땐 인류는 어떻게 해서든 그곳을 정복했다는 것을 생각을 해보면 우주 채광 사업이 활발해지면 인류가 우주에 적극적으로 진출하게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만.